중국 남파의 이제 대표적인 무술이 이제 황비홍이 익혔다는 이제 홍가권입니다. 이것은 이제 배 위에서 싸우려면 중심을 좀 낮게 잡아야 되니까 남파 무술의 특징을 좀 많이 간직하고 있죠. 그래서 홍가권은 이제 홍가삼보라고 불리는 공자복호권, 그다음 호학쌍형, 그리고 뭐 철선권 등이 있고, 이제 소위 용호표사학으로 대두되는 동물 모습을 본딴 오형권 같은 게 있죠. 어, 발차기로는 이제 무영각 그 황비홍의 주특기죠. 그림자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뭐 빠르다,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